파주시가 새로운 교통수단인 경기도형 수요응답버스를 도입했습니다. 마치 콜택시를 부르듯 승객이 버스를 호출해서 탈 수 있는데요. 신도시를 중심으로 본격 운행에 들어간 파주 부르미버스를 전병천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스마트폰 앱으로 출발지와 도착지를 예약한 뒤 호출 버튼을 누르자 수요응답형 버스인 파주 부르미 버스가 10여 분 만에 버스 정류장에 도착합니다. AI가 최적의 노선을 찾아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이 버스는 신도시나 농어촌처럼 교통 취약지 주민들을 위한 맞춤형 교통수단입니다.
운정 3지구는 이제 입주를 시작하다 보니까 대중교통이 상당히 취약한 지역입니다. 그래서 대중교통 편의를 좀 제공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DRT 버스를 도입하게 됐고요.
전국에서 세 번째, 경기도에서 처음 도입한 파주시 수요응답버스는 지난달 21일부터 시범 운행을 시작으로 운정 1, 2, 3지구와 교하지구 등 신도심 지역의 아파트 정문 앞이나 버스 정류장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스마트폰 앱 셔클을 설치한 후 이용 가능하며 좌석 지정제로 운영됩니다. 기존 15인승을 11인승으로 개조해 내부가 쾌적하고 요금은 1,450원이며 버스나 일반 버스로 환승 할인이 가능합니다.
경기도에서 처음 시도하는 교통수단이다 보니 한 3개월간은 이용 수요를 지켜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3개월 이후에 이용 수요라든가 운행 상황을 보고 증차를 검토하려고 합니다.
저렴한 비용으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파주 부르미 버스가 신도시 주민들의 교통 불편을 해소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병천입니다.